안녕하세요. 더페이스치과 이진규 원장입니다. 하악 수술만 해도 재발이 적은 케이스가 있고, 하악 수술을 하면 재발이 조금 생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거 분석을 해봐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위턱의 위치예요. 위턱이 어디에 가 있느냐, 그리고 이분이 갖고 있는 문제가 뭐냐를 이제 판단해야 되는데, 일단은 수술이 작죠. 위턱은 안 건드리고 아래턱만 건드리기 때문에 수술 시간 한 1시간 정도, 그리고 환자 상태가 좋으면은 당일날 퇴원하기도 합니다. 회복할 때 환자 호흡도 훨씬 편해요. 왜냐하면 위턱 수술을 같이 하면 아무래도 코가 많이 막히는데, 하악 수술만 하면 코가 막힐 일이 없으니까 숨쉬기도 훨씬 편하고 회복에 용이하다라고 이제 볼 수 있고, 그리고 하악 수술만 하는 경우는 이게 이런 경우, 이게 나는 턱이 많이 들어가는 게 싫다, 턱 조금만 들어가도 치아가 잘 맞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얼굴이 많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불편한 교합만 해결해 달라, 이런 사람들한테는 하악 수술 많이 추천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있죠. 이 환자 보면 얼굴이 수술 전엔 이랬어요. 턱이 조금 나왔죠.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분은 사실 이제 외국에서 오신 분이라 나는 남성다운 턱이 좋다, 턱이 많이 들어가는 거 싫고 내 턱 이 옆에 있는 각도 최대한 건드리지 말아달라. 수술 후 사진을 보면 수술 전 사진에 비해서는 턱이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조금 들어간 정도다. 근데 이분의 교합을 보면 수술 전 교합이 이래요. 완전히 이제 거꾸로 물리고 있죠. 수술 후 교합은 보면 위가 아래를 덮고 있어요. 들어가긴 했는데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 딱 교합만 해결할 정도로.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죠. 아래턱만 나와 있는 경우, 아, 나는 많이 변하기 싫다, 치아만 맞춰달라, 그래서 아래턱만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볼 수 있어요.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어요. 무조건 하악 수술하면 재발이 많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하악 수술만 해도 재발이 적을 수 있는 케이스는 들어간 양이 적은 경우, 아무래도 적게 들어가니까 이제 다시 나오려는 힘도 적겠죠. 두 번째는 교합 평면, 그러니까 치아가 난 것들이 약간 이렇게 뒤로 기울어져서 나 있는 그런 경우에는 재발이 조금 적다. 교합 평면을 어떻게 알 수 있냐? 그거는 병원에 가서 사진을 좀 찍어 봐야 돼요. 그래서 교합 평면 자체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수술 후에 재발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이 조금 부드럽고 좀 여자처럼 근육이 적거나 아니면은 이 살들이 부드러운 경우에는 재발이 좀 적습니다.
대개 이제 첫 번째 기준은 위턱의 위치가 정상이어야 됩니다. 근데 아래턱의 위치가 굉장히 이상한 위치에 가 있는데 위턱만 딱 정상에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특히나 이제 비대칭 같은 경우는 턱이 같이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위턱 아래턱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비대칭은 대부분은 양악수술을 해야 된다. 그리고 얼굴이 긴 경우, 그리고 잇몸이 많이 보이는 경우, 이런 경우는 상악의 위치가 조금 아래로 내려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 하악 수술만 하면 조금 효과가 좀 적다.
그러면 위턱의 위치가 정상이라면 그런 조건 하에서는 하악 수술만 가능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환자가 뭘 원하느냐도 중요해요. 결국에는 나는 좀 드라마틱하게 좀 변하고 싶다, 또는 코 옆부분이 많이 꺼졌는데 그게 개선이 가능하냐, 뭐 이런 걸 물어보는 사람들은 양악수술하는 게 좋을 가능성이 높죠. 얼마 전에 이제 상담을 왔었는데 양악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들으시더니 우물쭈물 하시더니 아, 나 사실은 하악수술만 하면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같이 봤는데 하악수술만 해도 본인이 원하는 걸 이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분도 턱이 좀 나오긴 했지만 턱이 많이 들어가는 게 싫은 거예요. 나는 좀 턱이 남성다운 게 좋고 내 얼굴이 많이 변할 필요 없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하악 수술만 해도 뭐 괜찮다라고 이제 설명을 해서 그분은 이제 하악 수술만 하기로 했죠. 그러니까는 제가 하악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양악 수술한 경우는 기억이 안 나요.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경우는 있죠. 다른 병원에서 이제 옛날에 양악 수술이 많이 이제 활성 안 됐을 때 하악 수술만 하고 나서 아, 내 얼굴이 수술했는데 너무 평평하다 또는 길다, 비대칭이 남았다, 이런 경우에 이제 재수술의 의미로서 양악 수술한 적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거나 그렇진 않나요?
물론 이제 모든 재수술은 부작용 확률이 높아져요. 수술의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번 수술해서 해부학적인 구조물이 변했기 때문에 그걸 잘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CT를 찍어서 옛날 수술 때 너무 많이 잘라내거나 해서 뼈 자체가 건강하지 않은 경우가 있지 않나, 또는 뼈 자체 너무 얇아지지 않았나, 이런 걸 평가해서 재수술을 하기도 합니다.